안녕하세요. 자연인은경입니다. 아침 일찍 운동 갔다 와서 지금 점심때가 됐어요. 너무 배가 고픈데 맛있는 것도 해 먹어야죠. 들에 들판에 이 한낮에 나가는 건 어렵고요. 집에 해놓았던 식재료를 가지고 들나물 식재료 그걸 가지고 또 밥 한 끼 먹어야죠. 오늘은 망초 묵나물을 활용해서 밥을 지을 거예요. 이 망초 묵나물 제가 봄에 만들어서 놨잖아요. 나물 볶음, 전, 생선 조림, 나물밥 정말 활용도가 굉장히 많아요. 이 망초 묵나물이. 근데 오늘은 망초 묵나물밥을 할 건데 조금 다른 방법으로 할 거예요. 그동안은 제가 이거를 삶아서 집어넣었잖아요. 오늘은 깨끗이 씻어서 그냥 물에다 씻은 다음에 바로 그냥 밥솥에 넣어보려고요. 한번 해보는 거죠. 그렇게 해도 될 것 같긴 해요. 그 밥하는 동안 얘가 불을 거 아니에요? 한번 해볼게요. 자, 이 망초묵나물 이렇게 조물조물 깨지지 않게 해서 깨끗이 씻어볼게요. 자, 이렇게 해서 잠깐 동안 물에 담가 놓을게요. 쌀 씻고 재료 준비하는 시간이죠. 자, 쌀은 일반 밥 지을 때처럼 물량을 맞춰주시고요. 오늘은 돼지고기 아니라 소고기를 넣을 거예요. 소고기를 좀 더 잘게 잘라가지고 소고기 잘게 자른 거를 이렇게 쌀에다가 넣어줄게요. 자, 망초나물 살짝 담근 거예요. 오늘은 데치지도 않았어요. 그냥 이거를 자, 여기다가 너무 길면 먹기 안 좋으니까 불편하잖아요. 이렇게 잘라서 넣어줄게요. 먹기 좋게. 자, 이렇게 넣어주고요. 밥이 되는 동안 이 망초 묵나물이 데쳐져야 되잖아요. 그래서 물을 조금 더 첨가할게요. 조금만 더. 망초나물 해놓은 거를 삶지도 않았고요. 그냥 물에다가 깨끗이 씻어서 그냥 살짝 불은 상태로 밥에다 넣은 거거든요. 한번 기다려 볼게요. 기다리는 동안 또 밥 비비려면 양념장 필요하잖아요. 만들어야죠. 풋고추 다졌어요. 대파, 마늘, 간장, 진간장이에요. 참기름, 깨, 고춧가루. 자, 이러면 다 된 거죠. 맛있겠다.
밥 취사 누를 때 제가 버튼을 두 번을 눌렀나 봐요. 본의 아니게 지금 계속 취사를 됐거든요. 밥이 제대로 됐을까 모르겠네요. 한번 뚜껑 열어볼게요. 오! 모양은 괜찮은데요? 오, 잘 됐다. 계속 취사를 했는데도 밥이 잘 됐는데요? 오, 누룽지까지 눌었어. 웬일? 와, 괜찮은데? 쾌속 취사도? 밥 너무 잘 됐어요, 영아들. 이거 보세요. 와. 자, 너무 맛있을 것 같아요, 영아들. 먹어볼게요. 일단 밥이 제대로 됐나? 이 나물이랑 맨밥으로 한번 먹어볼게요. 와, 지금 이 망초 묵나물도 딱 적당히 잘 물렀고요. 밥도 쾌속취사 실수로 눌렀는데 잘 됐는데요? 고소하고 향긋해 묵나물. 아우. 와, 이거 양념장 안 하고 맹으로 먹는 이 맛이 괜찮은데요? 오, 생각보다 향이랑 그 고소함을 더 느낄 수가 있어요. 맛있다. 양념장을 했으니 비벼야죠. 자, 이렇게. 와, 끝내줘요, 형아들. 와, 맛있겠다. 일단 망초 묵나물이 잘 물렀어요. 아주 식감도 좋고요. 좋으네요. 와, 너무 맛있는데 약간 얼큰해요. 상큼해. 그 고추 향이랑 너무 잘 어울려요. 와, 대박. 와, 진짜 맛있네요. 이럴 줄 알았어요. 맛있을 줄 알았어요. 오늘 중요한 건 뭐냐면요, 망초 묵나물을 삶지 않고 그냥 넣었다는 거예요. 그냥 깨끗이 씻어서 그냥 이렇게 가위로 잘라서 넣었잖아요. 와, 굳이 데칠 필요 없어요, 형아들. 그냥 하세요, 그냥. 너무 잘 됐어요.
원래 묵나물이 데치는 과정이 좀 번거롭잖아요. 근데 적어도 나물밥 안 데쳐도 될 것 같고요. 만약에 이게 안 데쳐도 되는 상황이면 생선 조림할 때도 안 데쳐서 그냥 넣어도 되겠네요. 그죠? 나물 볶음이나 아니면 전할 때는 데쳐야죠. 부드럽게. 너무 맛있다. 진짜 이러려고 봄에 열심히 묵나물을 만들어 놓는 거죠. 이 한여름에 이렇게 맛있는 밥을 먹을 수 있잖아요. 한겨울에도 먹을 수 있죠. <laughs> 완전 끝내줘. 간장은 될 수 있으면 하지 말고요. 요 건더기만 이렇게 살짝 건져서 이렇게 비비면 건더기 많이 먹을 수 있어요. 짜지 않으니까. 와, 진짜 꿀맛이에요, 영아들. 너무 맛있어요. 오늘 또 돼지고기 아니라 소고기 넣었잖아요. 와, 그것도 신의 한 수네요. 소고기도 끝내줘요, 영아들. <laughs> 맛있어. 진짜 다른 반찬이 필요가 없네요. 와, 진짜 망초 묵나물 향이 너무 좋아요. 와, 끝내줘. 맛있다. 아, 완전 대박. 아, 금방 다 먹었어요. 아쉬워. 아, 너무 맛있다. 와, 진짜 이 망초 묵나물 밥에 소고기 넣어가지고 이 고추 양념장 있잖아요. 와, 최고야, 최고. 아, 지금 완전 꿀맛 같은 식사를 했어요. 아, 더 먹고 싶지만 살이 너무 쪄서 요즘 먹는 걸 좀 줄여야 돼요. 아, 오늘 너무 맛있어요, 영아들. 제가 오늘 해본 거잖아요. 망초 묵나물 굳이 삶지 않아도 나물밥 하는 데는 별 문제가 없네요. 엉아들 꼭 해보세요. 너무 쉬워요. 그죠? 오늘 영상 여기까지입니다.